이 두 명의 저자는 펠덴크라이스 전문가인데 몇십 년 동안 이 분야에서 이제 그런 걸 연구를 해요. 그래서 인체의 다양한 움직임을 분석하는 틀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일곱 개로 정리를 했다는 것, 그거를 이제 저는 굉장히 높게 삽니다. 항상 그래요. 뭔가 이렇게 그 일반적으로 애매모호하게 바라보다가, 그러니까 체화하면은 그냥 몸으로 느끼는 애매모호한 이런 상태만 이야기하는데 그러지 않아요. 체화도 움직임 체화라면은 그 움직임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고 정확하게 그 분석을 바탕으로 어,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상태에 이를 수 있죠. 어, 그래서 무질서한 상태에서 시스템을 도입하여 일곱 개 시스템을 도입해서 질서를 만드는 그 원리를 제공을 한 게 이 책 인사이드 아웃입니다.